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1주차 기초용어 정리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기초 특강을 들으시고 혹은 생기초 특강을 듣기 전에 여러분들이 부동산 공인중개사라는 시험에서 특히나 학개론이라는 과목에서 나올 수 있을 만한 가장 기본적인 용어들을 정리를 해 두었어요. 이 기본적인 용어 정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부동산 공인중개사 시험과 조금 더 친근해지시고 특히나 학개론이라는 과목에서 조금 더 고득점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좋은 밑거름과 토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용어는요, 반드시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용어 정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지문을 익히는 것도 한층 더 발달하고 업그레이드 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용어 정리 출발합니다. 첫 번째는요, 후보지입니다. 그래서 후보지는요, 우리 아까 수업하시면서 들었던 분들 중에서 후보지는 택지지역, 그리고 뭐 농지지역, 그리고 임지지역 중에서 택지, 농지, 임지지역 이렇게 택지가 농지가 되고 농지가 임지가 되고 혹은 임지가 택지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뭐다? 후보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임지지역이 택지지역이 되고 택지지역이 농지지역이 되는 거, 이거 뭐다? 후보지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드렸죠. 대통령 후보 말씀드렸죠. 그래서 대통령 후보는 대통령이에요, 대통령이 아니에요. 대통령이 아니지만 무엇이 되고 있다? 대통령으로서 전환되고 있는, 즉 과정상에 있는 사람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대통령 후보라는 말을 떠올리면 뭐다? 되고 있는. 된이 아니에요. 요거 조심. 전환된이 아니라 뭐? 되고 있는 과정상에서의 토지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우린 그거를 후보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후보지와 이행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짝꿍 같은 존재죠. 왜요? 이행지가 후보지 안에 들어있는 개념이니까요. 그래서 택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뭐? 주거, 상업, 공업 이렇게 나뉘는 거고요. 농지는요, 또 세 개로 나뉩니다. 뭐? 전지지역, 답지지역, 과수원 지역으로 나뉩니다. 임지지역은 두 개로 나뉩니다. 신탄림과 뭐? 용재림으로 나뉩니다. 자, 우리 이제부터 한자를 한번 보도록 하죠. 택지란 말은 주택할 때 택자입니다. 그래서 집을 택지라고 얘기하죠. 집, 집택자. 그래서 집을 지을 수 있는 땅, 거기에 뭐 짓는데? 주거용지도 짓고, 상업용지도, 상업지도 짓고, 공장도 짓고 해서 주거용, 상업용, 공업용을 뭐라 그런다? 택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농지는요. 뭐라고 얘기하냐? 농지는 무슨 지역? 전지지역, 답지지역, 과수원 지역 이렇게 세 가지 얘기하는데 전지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전지는 뭐? 밭전자. 밭이죠, 밭. 그래서 마늘밭, 고추밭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전지지역인 거고요. 답은 뭐예요? 이게 무슨 답자예요? 논답자죠. 논에서 뭐 기릅니까? 벼를 키우는 거죠. 그래서 논은 답지. 과수는 뭐예요? 과일 자라면 과수원 지역이죠. 그래서 이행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체크하시고 역시 공통점은 뭐예요? 전환 되고 있는 이라서 전환되니? 아닙니다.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즉 뭐다? 과정상에 있다고. 과정상에 있는데 이행지 같은 경우에는 무슨 특징이 있다? 택지, 농지, 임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논이 밭이 되는 경우. 아시겠죠? 논이 밭이 되는 경우. 상업용지가 주거용지로 바뀌는 경우를 이행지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봅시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만 주의점. 만약에 밭이 주거용지로 바뀌었다 라고 얘기하면은 후보지일까요? 이행지일까요? 뭘로 보십니까? 후보지, 이행지? 뭐? 후보지라고 봐주셔야죠. 왜요? 이거를 후보지로 봐야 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밭은 원래 뭐였어요? 농지였죠, 농지. 농지가 무엇으로 바뀌었다? 택지로 바뀌었다. 그래서 이거를 후보지로 봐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택지, 농지, 임지지역뿐만 아니라 이 택지, 농지, 임지지역 안에 있는 이 안에 있는 세부 내역 속에서도 어떻게 모양이 바뀌는지를 보셔야 여러분들이 후보지와 이행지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잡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후보지와 이행지입니다. 특히나 시험에서 헷갈리게 자주 나올 수 있는 후보 중에 하나니까는 잘 봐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쵸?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그쵸? 내용들이니까는 잘 봐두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후보지 이행지 됐고요. 이제 택지 갑니다. 주택 할 때 택자. 나와있죠, 택지. 택지니까요. 감정평가상의 용어로서 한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뭐예요? 건축이 가능한 땅이다. 뭐가요? 택지가. 아시겠죠? 그래서 주택 할 때 택자니까 집우 집주의 주자와 집택자니까는 거기에 뭐 짓는다고? 주택 짓는다고. 건축이 가능한 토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엇 짓습니까? 주거, 상업, 공업 짓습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는요. 부지입니다. 부지. 요거 부자가 어렵지 않아요. 대표님 잠시만요. 분필 왜 자꾸 깨지지? 그렇게 세게 안 쓰는데 대표님 잠시만요. 이건 죽고 할게요. 너무 많이 깨먹어가지고 대표님. 네, 죄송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잘 깨지지 오늘?
대표님 이거 부지부터 다시 찍어도 되죠? 네, 죄송합니다. 이거 많이 깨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자, 부지입니다. 여러분, 한자에 대한 내용을 좀 이해하시면 훨씬 더 쉬울 겁니다. 이게 무슨 부자냐? 펼치다 부자예요. 펼치다 부자. 펼칠 부자. 그러면 펼치다라는 걸 상상해 봅시다. 큰 개념, 작은 개념. 큰 개념. 무슨 개념? 넓은 개념. 그쵸? 그래서 넓은 개념의 바닥 토지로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천과 도로 등의 바닥 토지로 나와 있죠. 무슨 용어? 좁은 용어, 넓은 용어? 넓은 용어로서. 그쵸? 펼칠 부자니까. 뭐다? 아까 우리 배웠던 건축이 가능한 토지. 요게 뭐였어요? 택지. 그쵸? 오케이? 건축이 불가능한 토지. 이게 뭐예요? 도로나 뭐 하천 같은 것들을 포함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부지는 뭐다? 건축이 가능한 땅과 건축이 불가능한 땅 두 가지를 더한 개념이 뭐다? 부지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자주 쓰는 단어로서 한번 바꿔드려 볼게요. 부동산 조금이나 관심이 있거나 보셨던 분들은 택지 조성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럼 이 택지 조성이란 말은 무엇을 짓기 위해서 이 땅을 만들어낸 겁니까? 주거용, 상업용, 공업용. 됐죠? 그런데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업 부지 조성. 됐죠? 사업 부지 조성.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온다고? 부지니까, 사업하는 거니까 무엇이 들어온다고? 공업지대가 들어올 수 있겠죠? 근데 이 공업지대에 추가로 뭐도 들어온다고? 길도 닦는다고. 무엇을 추가한다고? 건축할 수 없는 토지, 도로를 포함한다고. 그래서 건축할 수 있는 거는 공업으로서 택지에 해당하는 거고, 건축할 수 없는 것은 도로로서 포함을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택지 조성하면요, 뭐예요? 아, 건축 가능한 땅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부지를 조성한다라고 얘기하면 건축 가능한 땅을 받고 거기에 뭐도 생긴다고? 도로도 생기고 철도도 놓고 이동수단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어 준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공인중개사에서 공부를 하시면은 이거 두 개가 확연히 차이가 있다는 걸 알고 얘기를 하시라고. 아무 때나 가서 사업부지 만든다고 얘기하면 안 돼. 아시겠죠? 이렇게 하나씩 저랑 함께 배워가도록 하시죠. 택지와 부지의 정의와 택지와 부지의 차이, 그리고 택지와 부지의 예시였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나지라고 나왔어요. 나지. 자, 여러분, 이 나지의 나자가 헐벗다 나자예요. 그래서 나체라고 얘기하면 뭐예요? 몸에 옷을 걸치고 있지 않는 것. 그래서 나지, 무슨 나자라고요? 헐벗을 나자라고. 입었다고 안 입었다고? 안 입었다고. 그러면은 땅이 헐벗어 있다라는 말은 그 땅 위에 건축물이 있다고 없다고? 건축물이 없다고. 땅 위에 아무것도 없다고. 우린 그거를 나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토지가 이렇게 있는데 위에 뭐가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아무것도 없는데 나지인데, 자, 그래서 건물이나 기타 정착물이 없다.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자, 근데 이것도 없어야 돼. 뭐? 지상권. 사용 수익하는 사법상의 권리도 없어야 돼. 자, 잠깐만. 자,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사법상의 권리도 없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부동산을 배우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사법, 즉 뭐예요? 민법으로 대표되는 사법과 그리고 공공의 이익으로 대표되는 공법을 반드시 배우실 겁니다. 그래서 1차에는 민법, 2차에는 공법이 존재하는데 사법상의 제약은 있다 없다? 없다. 근데 중요한 것은 공법상의 제약은 뭡니까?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토지는 다 공법상의 제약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왜 드리는지 한번 설명해 보죠. 자, 아까 제가 토지 위에 건축물이 없는 것을 나지, 헐벗을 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람을 예시로 들어보죠. 여러분, 나체라고 얘기하는 말은 옷을 안 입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집 안에서 안 입고 있으면은 안 잡혀갑니다. 왜? 사법상, 즉 내 개인적인 공간, 사적인 공간에 있으니까. 근데 옷을 아무것도 안 입고 밖으로 나가면 공연음란죄에 걸립니다. 그게 공법상의 제약인 겁니다. 그래서 토지 역시 뭐다? 공법상의 제약은 있다. 왜? 비록 나지여도 무엇은 있다? 공법상의 제약은 있다. 이게 기출문제로서 공법상의 권리를 슬쩍 넣어줄 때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특히나 이 문제가 왜 어렵냐면 부분적으로 맞고 틀리고를 넣어둬서 그래요. 왜? 건물은 없고 사법상 권리도 없는데 무엇은 있으니까 틀렸다. 공법상 제약은 있으니까 틀렸다. 이거 조심하시라고. 아시겠죠? 그래서 나지는 건물 없고 사법적 제한 없고 공법적 제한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옷 벗고 밖에 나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공연음란죄에 걸린다. 나지도 공법상의 제약은 있다 없다? 있다. 개발 제한 구역이라든지 토지거래 허가구역 등 공법상의 제약은 걸릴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됐죠? 자, 이게 나지였고요. 세 번째입니다. 다음입니다.
건부지라고 나와 있죠. 자, 건부지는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요거 부자, 요게 중요합니다. 요 한자가, 요게 뭐냐? 부착할 때 쓰는 붙을 부자입니다. 그럼 요거는 건물할 때 건자겠네요. 건물이 붙어있는 땅. 뭐가 어려워? 자, 토지죠. 건물을 내가 이렇게 지었어요. 건부지는, 자, 봅시다. 1번, 2번, 3번. 건부지는 어디일까요? 건부지 몇 번? 건부지는 2번. 이렇게 하셔야 되죠. 왜? 건물이 붙어있는 땅이 여기니까. 그쵸? 그래서 요거 지우고, 뭐, 건물이 붙어있는 땅. 이건 뭐야? 건물이 붙어있는 땅. 건부지라고 하셔야 되는 거죠. 이 부자의 한자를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부착할 때 붙을 부자거든. 그래서 건부지라고 하시면 되고요. 정의는 건축물이 들어서 있는 토지로서, 그쵸? 지상 건물에 의해 무슨 제약이 따릅니까? 사용을, 수익을 제한받는 토지. 그러니까는 여기에 있으니까 이 건물 때문에 내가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다 없다? 쓸 수가 없겠죠. 왜? 위에 건물이 있으니까. 공실나도 참아야 되고, 그렇죠? 왜? 건물이 이미 붙어있는 땅이니까. 우리 그거를 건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입니다. 필지 나오죠. 필지. 이게 뭐예요? 부필자죠. 부필자. 지금이야 여러분들 지번을 컴퓨터로 등록을 하지만 그 전에 무엇을 했겠어요? 붓으로 써줬겠죠. 맞아요? 그래서 뭐 서울특별시, 뭐 강남구, 뭐 강남대로 10-1번지 이런 식으로 무엇으로 썼다? 붓으로 썼다. 무엇을? 지번을. 이렇게 짝꿍이라니까. 이렇게 계산하시면 틀릴 수가 없다니까. 붓으로 뭐 썼다고요? 지번을 써줬다고요. 그러면 지번을 썼다는 것은 돈과 관련된 거겠어요? 법과 관련된 거겠어요? 법과 관련된 거겠지. 법률적 개념이겠지. 왜? 소유권의 관계를 써주는 거니까. 이 땅이 네 것이다 라고 무엇을 써줬다고? 붓으로 써줬다고. 뭐 기록을 올리고 기록을 올린다는 거지. 기록을 등재한다는 뜻이거든. 기록을 등재한다는 뜻이거든. 기록을 등재한다는 뜻이라고요. 등기 등록이. 등재가 올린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하나의 지번이 붙는 토지의 법적 토지, 필지, 부필자죠. 필통, 연필, 필기구 할 때 모두 다 똑같은 필자입니다. 자, 다음입니다. 획지라고 하죠. 획지. 획지. 자, 이 획자가 뭐냐면요. 이 긋다 획자, 긋다 획자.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볼 때가 한자는 15획의 한 글자이다. 혹은 뭐 21획, 27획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죠. 자, 그래서 봅시다. 요런 한 필지 땅이 있어요. 근데 갑자기 제가 이렇게 획 하고 그었어요. 어떻게 그었다? 획 하고 이렇게 그었어요. 교수님, 땅을 왜 이렇게 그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하겠죠. 여러분, 요 아래에 있는 땅은 제곱미터당 100만 원이고요. 위에 있는 땅은 제곱미터당 10만 원입니다. 왜요? 여기는 개발 제한구역, 여기는 개발 제한구역이 아닌 곳. 무엇에 따라서 획 그었나요? 획 이렇게 그었어요. 획지라고 얘기하고 그었어요. 제가 왜 그었어요? 돈 때문에. 돈 때문에. 무슨 수준? 가격 수준. 돈 나왔으니까 법 개념이에요? 경제적 개념이에요? 경제적 개념. 그렇죠? 그래서 인위적, 자연적, 행정적 조건에 따라서 행정적 조건이 가장 크게 와닿을 수가 있겠죠. 왜? 시와 군의 경계에 있는 땅들. 그렇죠? 개발 제한구역과 개발 제한구역이 아닌 땅들. 이런 것들에 따라서 뭐예요? 구분될 수 있다. 구별될 수 있다. 무엇에 따라서 그었다? 가격 수준에 따라서 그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됐죠? 그래서 무슨 개념이다? 돈! 왜? 가격 나왔잖아. 무슨 개념이다? 경제적. 아까 제가 필지는 무슨 개념 말씀드렸어요? 붓으로 썼다. 무슨 개념? 내 땅, 소유권, 법률적 개념. 획지는 뭐? 그었다. 무엇에 따라서? 가격 수준에 따라서 그었다. 무슨 개념? 경제적 개념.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획지입니다. 왜 그었다고요? 가격 수준에 따라. 가격 나왔으니까 무슨 개념? 경제적 개념인 겁니다. 자, 다음입니다. 맹지와 뭐예요? 대지입니다. 자, 맹지와 대지는 한 방에 끝내죠. 토지 용어 정리 잘 되고 있죠? 용어 정리는 설명을 제일 잘합니다. 한자 자격증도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맹지입니다. 이게 뭐예요? 눈멀 맹자입니다. 눈멀 맹자. 지금이야 장애인분들한테 이렇게 맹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돼. 좀 위험하지만, 그러니까 뭐 눈이 좀 불편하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예전만 하더라도 맹인이라는 말 되게 많이 썼습니다. 신봉사 선생님 아시겠죠? 그 삼천석에 팔던 신봉사 그 선생님 맹인이셨죠. 그래서 요 맹지는 무슨 뜻이냐면 눈멀다 맹자예요. 그러다 보니 무슨 문제가 있냐면 우리가 이런 도로에 따라서 이렇게 예쁜 모양의 직사각형의 필지가 두 개가 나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1번, 2번. 다음 중 맹지는 몇 번? 1번. 그렇죠. 왜? 도로에 접해 있는 부분이 없으니까. 우린 요거를 뭐라 그런다? 맹지라고 얘기합니다. 자, 땅은 도로를 접하고 있음으로 인해서 건축 허가가 떨어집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땅은 도로를 접하고 있어야 건축을 할 수가 있다고요. 그러면 맹지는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까? 도로와의 뭐가 없다?
도로와의 접속면이 있다 없다? 없다. 따라서 건축할 수 있다 없다? 건축할 수 없는 땅이다 라는 게 맹지가 되는 거예요. 됐죠? 자, 이게 맹지였고요. 그래서 타인의 토지에 둘러싸여 있어서 도로에 어떤 접속면도 있다 없다? 없다. 접속면이 없으니까 건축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대지 개념을 맹지에서 파생시켜야 됩니다. 대지가 이게 무슨 대자냐면 자루 대자, 자루 대자. 마대자루 할 때 그 대자라고. 자루 대자인데 잘 보세요 이제. 요 색깔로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읽어봅시다. 좁은 통로에 의해서 도로에 접하는 자루형 모양의 토지다라고 나왔어요. 그러면 도로에 접했으니까 건축물 지을 수 있다 없다? 지을 수 있다. 됐죠? 자, 그래서 봅시다. 원래 맹지였는데 돈 버는 방법 여기 나와 있어. 잘 보세요. 내가 맹지를 샀어. 근데 내가 여기에 한 필지의 땅을 조금을 더 샀어요. 요만큼을 더 샀어. 원래 내 땅은 얼만큼이 안 돼요. 요거였는데 옆에 사람이 내가 땅을 팔겠대. 얼른 사야지. 이 부분을. 그러면 접속면이 생겼어요? 네, 요만큼 접속면이 생겼어요. 우리는 이 땅을 뭐라 그러냐? 대지라고 얘기를 하고 요렇게 생긴 요 모양을 무엇을 닮았다? 자루 모양을 닮았다. 사실 자루 모양이 좀 동의가 안 됩니다. 자루 모양 같은 느낌이 아니야. 이게 왜 자루 모양이지? 이러면서. 아시겠죠? 그래서 근데 이제 저희가 공부를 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자루 모양의 토지가 생겼다. 접속면이 생겼어요? 접속면이 당연히 생겼죠. 요만큼. 그러면 봅시다. 건축 가능합니까? 건축이 가능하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보라고. 맹지를 샀다가 혹시 옆에 사람이 이렇게 도로랑 연결될 수 있는 땅을 살 수 있다. 땅값의 차이가 얼마나 벌어지겠어요. 건축도 못한 땅이었는데. 그쵸. 내버려 뒀는데 갑자기 옆에 땅을 판대. 이거 얼른 사러 가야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돈 버는 방법까지 말씀드렸던 거예요. 기초용어 정리에서 여러분들 좀 재미를 느끼시라고 제가 많은 예시들을 들어드렸던 것 같습니다. 역시나 학개론 본 강의에서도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인중개사의 시험에 대해서 조금 더 친근하게 여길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부동산 학개론이라는 과목이 여러분들의 가장 앞에서 선봉에서 처음의 과목으로서 합격하실 수 있도록 반드시 큰 효자 과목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요. 저와 함께 하셔서 즐겁고 재밌게 점수 많이 많이 얻어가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기초용어 정리 더욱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